건강과 생활에 유익한 정보통 모다모다입니다. NK 면역세포, 암세포 잡는 전투병. 자연살해세포라고도 불리는 NK세포는 정상세포와 이상이 생긴 세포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능력이 있어 바이러스와 암세포만 골라 공격하여 사멸시킵니다. 암세포를 사멸하기도 하지만 암을 치료한 후 암의 전이나 재발 여부도 모두 이 NK세포에 의해 좌우됩니다. 내외부로 침입하는 바이러스와 암세포로부터 내 몸을 지키고 방어하는 데 면역세포의 활성도는 아주 중요한데 NK세포의 활성도가 높아지면 암세포를 정확히 판단하고 집중 공격해서 사멸시키지만 활성도가 떨어지게 되면 정상세포와 구분을 못해 암세포를 사멸시키지 못하고 주위만 겉돌게 됩니다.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 면역세포에 좋은 성분을 음식을 통해 공급하면 NK세포가 활성화된다 합니다. 브라질너트. 암세포 생성을 억제하며 암세포 사멸을 돕는 셀레늄이 풍부한 브라질너트입니다. 암세포 생성을 막을 때 필요한 것은 미네랄과 비타민인데 셀레늄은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항암 미네랄인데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손상과 변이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브라질너트의 셀레늄은 비타민 E와 비교하면 항산화 능력이 3000배가 넘는다고 하는데 강력한 항산화력으로 NK세포 활성도를 높여 암과 적혈구 파괴를 예방합니다. 바나나. 바나나 안에 있는 올리고당 성분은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데 이 유산균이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70%가량 담당하고 있고 바나나는 백혈구 수치를 높여서 대식세포, 우리 몸에 침입한 병원균이나 손상된 세포를 포식하여 면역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포의 활성도를 높이기도 합니다.
해조류, 미역, 다시마 등. 해조류는 우리 몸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데 해조류에 많이 들어있는 후코이단, 끈적끈적한 점질 구조의 다당류, 은 소화기 계통의 암을 치유하는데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버섯류. 버섯에는 면역력을 높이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병원에서 면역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 환자에게 긴급 처방하는 것이 글루칸 성분의 약입니다. 이 외에 청국장 같은 음식도 NK세포 활성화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